63세 차주와 할머니는 상전 노릇을 하는 며느리 때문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사실 차 씨는 처음부터 며느리가 그닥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게 혼전 임신으로 아이부터 가진 채로 결혼을 했거든요.
너희 정말 잘 살 수 있겠니?
차 씨의 물음에 아들과 며느리는 임신으로 불룩한 배를 매만지며 말했습니다.
그럼요. 결혼 허락만 해주신다면 남 부끄럽지 않게 잘 살 자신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결국 거짓부렁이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손주가 태어난 지 1년쯤 지났을 무렵 차 씨는 아들과 며느리로부터 듣고 싶지 않은 소식을 전달받아야 했습니다.
저희 요즘 생활비가 너무 부족해요. 혹시 지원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생활비가 부족하다니? 아니, 너희 월급은 어디에다 쓰고?
그게 아이 용품이랑 이것저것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카드값이 감당이 안 되어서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도대체 카드를 얼마나 긁었길래?
2천만 원이요.
뭐라고? 2천만 원?
고작해야 몇백 정도 긁었겠지 싶었는데 차 씨의 아들과 며느리는 그 배포가 남달랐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파산을 하든 신용불량자가 되든 신경 쓰고 싶지 않은 차 씨였지만 그래도 내 아들인데 어쩌겠나 싶은 마음에 차 씨는 두 눈을 꼭 감고 둘을 지원했습니다.
이번 한 번만이다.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지면 두 번 다시 돈을 주지는 않을 거야.
물론이죠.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그런 아들 며느리의 약속은 결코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고작해야 몇 달 만에 또다시 연락이 왔으니 말이죠.
또 무슨 일인데? 뭐 때문에 이 새벽에 전화까지 하는 거냐고.
그게 저희가 이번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상대방 쪽에서 치료비를 달라고 난리예요.
치료비? 아니, 그럼 보험으로 처리하면 될 거 아니야.
안 돼요.
뭐가 안 된다는 건데.
저희 돈이 없어서 보험 얼마 전에 해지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번에 사고가 나버려서 딱 한 번만 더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이 녀석아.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니?
분노한 차 씨가 몇 번이나 다그쳐 보았지만 어린 나이에 무턱대고 혼전 임신을 한 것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아들과 며느리는 차 씨의 마음을 아프게만 할 뿐 사고 치는 걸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차 씨의 고생을 보던 남편은 연신 혀를 찼죠.
뭘 그리 마음 고생을 하고 그래. 그냥 내버려둬. 자기들 앞날 정도는 자기들이 알아서 하게 해야지.
나라고 안 그러고 싶은 줄 알아요. 하지만 그냥 놔두면요? 놔두면 저 녀석들이 없는 치료비를 어디서 만들어 온대요?
차 씨는 이렇듯 온 마음을 다해 아들 며느리를 돌보았지만 그런 차 씨의 사려 깊은 마음을 우롱이라도 하듯이 아들과 며느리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교통사고로 인한 며느리의 면허 상실이었습니다.
뭐? 면허를 상실했다고? 아니, 도대체 어쩌다가. 너 원래 잘 타고 다녔잖아.
그게 그러니까. 사실 그때 교통사고 났을 때 제가 술을 조금 먹었었거든요.
뭐라고? 술을? 너 그때 아이하고도 같이 있었다며.
저도 제 잘못인 거 알아요, 어머니. 그러니까 혼은 그만 내주세요. 저도 정말 마음 깊이 후회하고 있어요.
후회를 하고 있기는 개뿔. 그게 지금 후회하는 사람의 태도니. 너 때문에 내 손주가 죽을 뻔했는데.
며느리는 음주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낸 것이었습니다. 그 덕에 면허도 취소되었고요. 며느리의 대책 없는 말과 행동에 차 씨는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자기 새끼를 태우고 음주운전을 하다니.
기가 차서 한탄을 하는데 며느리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어머니. 정말 죄송하지만 저 차 한 번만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뭐라고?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다른 게 아니라 이번에 저희 친정에서 김치를 좀 가져가라고 해서요. 지방에서 올라온 횟감도 있다고 얼른 받아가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럼 그냥 택배나 퀵으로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면 될 거 아니야.
택배로 보내면 횟감이 상해버리고 퀵은 저희 친정어머니가 워낙 싫어하세요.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퀵 기사랑 싸우신 적이 있어서 그날 이후로는 그쪽 일하는 사람들하고는 말도 안 섞으시거든요.
그게 말이니 막걸리니? 아무튼 난 그런데 시간 쓸 시간 없으니까. 너네들끼리 알아서 해결해라.
사실 차 씨도 며느리가 왜 그런 말을 하는 건지는 이해가 되었습니다. 차 씨의 집과 사돈댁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차로는 금방인 곳이 기차나 버스를 타고 가면 한참을 돌아가는 코스였기에 하루아침에 면허를 잃은 며느리의 입장에서 그런 소리를 왜 하는 건지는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닌 건 아니었습니다. 아들의 전화가 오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저예요.
아들은 첫마디부터 노기가 이글대는 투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냥 좀 태워주시면 어디가 덧나요?
차 씨는 단번에 아들이 말하는 것이 며느리의 친정에 태워달라는 소리라는 걸 알아들었습니다.
내가 왜 걔를 친정까지 바래다 줘야 하니? 나도 내일이 있고 바쁜데.
가족이잖아요. 그냥 어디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 엄마 집에서 차로 1시간도 안 되는 거리인데 뭐가 문제예요?
그렇게 문제 아니면 네가 좀 데려다 주던지.
저는 이래야죠. 그냥 눈 딱 감고 좀 데려다 주세요. 서울에서 거기까지 기차 타고 가면 그 다음에 엄마가 잠깐 나오셔서 차 한번 태워주시면 그만 아니에요?
아, 안 한다니까.
차 씨는 몇 번이나 단호하게 거절했지만 아들과 며느리가 억지로 떼를 쓰는 탓에 결국 전혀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기차역에 며느리를 마중 나가야 했습니다.
얘는 대체 언제 도착하는 거야?
기차역 앞에 차를 잠시 정차시키고 한참을 오지 않는 며느리를 기다리며 차 씨는 혀를 찼습니다. 한참을 기다리니 쨍한 형광색 원피스에 바캉스 모자, 여행용 캐리어까지 끌고 나오는 며느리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니, 지금 저 꼴로 온 거야? 저렇게 꾸미고 오니까 늦게 오지.
죄송해요. 제가 좀 늦었죠?
괜찮다. 얼른 타라.
며느리는 차에 캐리어를 싣고 보조석에 앉았습니다. 어색한 침묵도 잠시 며느리가 창밖을 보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뭐라고 혼잣말을 하는 거니?
아, 네? 아니요. 그냥 오랜만에 바깥 구경하니까 좋아서요.
차 씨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더 묻지는 않았습니다. 차는 곧 기차역을 벗어나 한적한 국도로 접어들었죠. 그때 며느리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려댔습니다. 최신 유행하는 아이돌 노래라는데 차 씨의 귀에는 그저 시끄러운 소음일 뿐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어, 나 지금 우리 시어머니 차 타고 가고 있어.
친구랑 통화하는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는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통화를 이어나갔고 차 씨는 운전에 집중하려 애썼지만 며느리의 통화 내용은 자꾸만 귀에 거슬렸습니다.
그래서 그 신상 백 있잖아. 그거 꼭 사야 된다니까? 내가 지난번에 봤는데 완전 네 스타일이야. 뭐? 돈이 없어? 에이, 또 그런다. 정 없으면 남친한테 사달라고 해봐. 곧 있으면 네 생일이잖아. 어? 뭐라고? 알았어, 알았어. 끊어, 끊어.
도대체 뭔 놈의 통화 내용이 저 따위인 걸까? 차 씨로서는 아무리 친구 사이라고 해도 공짜로 남의 것을 탐할 생각만 하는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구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며느리가 휴대폰을 차 씨 쪽으로 들이밀더니 말했습니다.
저기, 어머니.
죄송한데 혹시 충전기 있으세요? 배터리가 없어서요.
배터리? 거기 앞에 보관함 쪽에 없니?
운전석 쪽에요?
아니, 이쪽 말고. 손 치워. 운전하는데 앞에 안 보이게 뭐 하는 거야?
며느리가 차 씨의 시야를 가리도록 손을 뻗어버리는 탓에 하마터면 사고가 날 뻔했던 차 씨는 깜짝 놀라 비명을 질렀습니다. 차 씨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려 갓길에 차를 대고 말했습니다.
너 대체 뭐 하는 거니? 하마터면 사고가 날 뻔했잖아.
아니, 전 그냥 어머니가 운전석 위쪽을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변명만 늘어놓는 며느리. 차 씨는 대답 대신 눈을 가늘게 뜨고 며느리를 쏘아보았습니다. 며느리는 그런 차 씨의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내 자기 휴대폰 화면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불편한 기류가 시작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차 씨가 말을 걸어도 건성으로
네? 아니요.
라고 단답으로 대답할 뿐이었고 심지어 차 씨가 며느리의 친정집 위치를 묻자
아, 그거 제가 분명히 카톡으로 보내드렸었는데? 못 보셨나 봐요.
라고 하는 등 자꾸만 차 씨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말만 내뱉었습니다. 차 씨는 속으로 부글부글 끓는 화를 참으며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며느리는 그런 시어머니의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해서 신경을 긁는 행동만 골라 했죠. 휴게소에 들러 잠시 쉬어가자고 해도
괜찮아요, 어머니. 전 빨리 가서 친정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싶어요.
라며 거절하더니 정작 차 안에서는 과자를 꺼내 우적우적 씹어먹으며 부스러기를 사방에 흘렸습니다. 차 씨가
좀 조심해서 먹을 수 없겠니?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며느리는
아, 죄송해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라며 대꾸할 뿐 행동은 전혀 고쳐지지 않더군요. 진상의 대행진 속에 마침내 도착한 사돈의 집. 차 씨는 이를 악물고 참으며 며느리의 친정집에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리자 차 씨의 사돈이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아이고, 사돈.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고생은요. 그냥 운전 한번 한 건데요, 뭘.
얼른 들어오세요. 변변찮지만 뭐라도 좀 차려놨어요.
사돈은 차 씨를 집 안으로 이끌었습니다. 썰렁한 분위기만 감돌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밥과 김치, 말라비틀어진 나물 몇 개가 전부였죠. 차 씨는 당황했지만 내색하지 않고 사돈과 함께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돈, 요즘 살림살이가 하도 어려워서요.
변변한 창거리가 없네요. 미안합니다.
창거리가 없다고. 하지만 그러기에는 사돈이 차씨 앞에서 이것저것 며느리네 집에 보낼 물건과 음식을 택배 박스에 넣고 있었습니다. 박스 안에는 온갖 맛있는 음식들과 김치가 가득 담겼죠. 아니, 저렇게 많이 음식을 해놓고서는 나한테는 이것만 내놓은 거야. 차씨의 시선을 느낀 것인지 사돈이 멋쩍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애가 입덧 심할 때 제대로 못 먹은 게 늘 마음에 걸려서요. 그러다 보니 이것저것 너무 많이 넣었네요.
사돈은 차씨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며느리를 위해 음식을 싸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차씨의 차 트렁크는 며느리를 위해 사돈이 싸준 음식들로 가득 찼습니다. 택배 박스로 커다란 박스가 두 개나 실렸죠. 차씨는 저걸 들고 어떻게 서울까지 기차를 타고 가려고 하는 건가 싶은 생각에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도저히 혼자서 저것들을 들고 기차에 탈 수 없는 상태인데 설마 막상 역에 도착하고 나서는 나한테 서울까지 바래다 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그리고 기차역에 도착하자 며느리는 예상대로 뻔뻔한 애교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한데요. 혹시 서울까지 태워다 주시면 안 될까요? 짐도 너무 많고 저 혼자 들고 가기 힘들 것 같아서요.
차씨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밉살스러운 행동만 골라 하던 며느리가 이제 와서 애교를 부리며 부탁을 하다니. 하지만 차씨는 저 많은 짐들과 함께 며느리를 서울로 보내는 건 도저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 그래, 알았다. 타라.
차씨는 결국 며느리를 태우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며느리는 차에 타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좌석을 뒤로 젖히고 잠이 들었습니다. 코까지 골며 자는 며느리의 모습에 차씨는 기가 막혔죠. 피곤이 몰려왔지만 꾹 참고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내가 두 번 다시 얘를 태워서 데려다주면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다. 짐승.
몇 시간을 달려 겨우 며느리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차씨는 트렁크에서 짐을 내려주고 쿨쿨 자고 있는 며느리를 깨웠습니다.
예. 일어나라. 도착했어.
차씨의 부름에 며느리는 잠이 덜 깬 목소리로
벌써 도착했어요?
하며 며느리는 차씨의 말에 대단한 고생이라도 한 것처럼 기지개를 켰습니다. 하지만 더 기가 막힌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없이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 녀석이 진짜 저렇게 제대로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들어간다고.
차씨는 짐은 어쩌고 저렇게 몸만 쏙 들어가는 건지 어이가 없어 말문이 막혔습니다. 괘씸한 마음에 며느리를 불러 세우려 했지만 이미 며느리의 뒷모습은 아파트 자동문 너머로 사라진 후였죠. 그런데 잠시 후.
아들과 며느리가 함께 나오더군요. 아들은 차 씨에게 다가와
어머니 고생하셨어요.
라고 짧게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트렁크에서 짐을 꺼내 휙휙 아파트 안으로 옮기기 시작했죠. 며느리 역시 차 씨에게
감사해요, 어머니.
라고 형식적인 인사를 건네고는 아들을 따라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차 씨는 문득 손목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세상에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 지난 거야.
밤 11시를 훌쩍 넘긴 시각. 차 씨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이 시간에 다시 운전대를 잡고 집으로 돌아가는 건 생각만 해도 아찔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며느리에게 시달린 탓에 몸은 이미 천근만근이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 혼자서 그 먼 길을 간다는 생각만 해도 끔찍했죠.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아들과 며느리 그 누구도 차 씨에게
피곤하실 텐데 오늘 밤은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세요.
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하다못해 걱정하는 기색이라도 보여야 하는 것 아닐까요? 차 씨는 섭섭함을 넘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가 고작 이런 대우를 받으려고 이 시간까지 며느리를 데려다 준 건가?
차 씨는 억울한 마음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물론 아들과 며느리에게 신세 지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경우가 아니었죠. 하다못해 빈말이라도 주무시고 가시라고 물어보는 것이 상식적인 인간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차 씨는 아들과 며느리가 자신을 그저 운전기사 정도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얘들아.
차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들과 며느리를 불렀습니다. 짐을 나르던 아들과 며느리가 동시에 차 씨를 돌아보았죠. 차 씨는 둘의 얼굴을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어른으로서 주는 마지막 기회였죠. 하지만 아들 며느리는 오히려
왜 그러세요? 뭐 할 말이라도 있으세요?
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차 씨는 두 사람의 얼굴을 번갈아 쳐다보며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차마
나 오늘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되겠니?
라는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차 씨의 자존심이 마지막 남은 한 가닥의 이성이 그 말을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짐을 다 옮긴 아들을 따라 자기 집으로 올라가려던 며느리가 갑자기 뒤로 몸을 돌리더니 차 씨를 향해 말했습니다.
어머니.
차 씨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드디어 며느리가 자신에게 자고 가라는 말을 하려는 걸까? 한 가닥 희망을 품고 차 씨는 며느리를 바라보았죠. 하지만 며느리의 입에서 나온 말은 차 씨의 기대를 여지없이 무너뜨렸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새벽 운전 많이 위험하니까 중간에 쉬면서 가시고요.
차 씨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에는 걱정이나 미안함 같은 감정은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저 빨리 이 상황을 끝내고 집으로 들어가 쉬고 싶다는 생각뿐인 것 같았죠. 아들 역시 며느리의 말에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며느리의 뒤를 따라 아파트 현관으로 들어갈 뿐이었죠. 차 씨는 마치 문전박대를 당한 것처럼 씁쓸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래, 알았다.
결국 차 씨는 홀로 어두컴컴한 밤길을 운전해 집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빗줄기는 더욱 거세졌고 차 씨의 눈앞에는 뿌연 안개까지 끼기 시작했죠. 온몸은 피로로 짓눌린 듯 무거웠고 눈꺼풀은 자꾸만 감겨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차 씨는 졸음을 쫓기 위해 안간힘을 써야 했습니다.
드디어 돌아왔네.
집으로 돌아오니 시각은 어느덧 새벽 3시. 놀랍게도 남편이 아직 잠들지 않고 차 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벌써 잠자리에 들었을 시간인데 거실 불을 켜둔 채 소파에 앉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차 씨를 맞이했죠.
왜 이렇게 늦었어? 무슨 일 있었던 거야?
남편의 다정한 목소리에 차 씨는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끄끄거리며 며느리 집에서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죠. 자초지종을 들은 남편은 얼굴이 시뻘개지더니 극도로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그것들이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거기까지 데려다 준 사람을 그렇게 막 대했다고? 그것도 밤 11시가 넘은 시간에? 당장 전화해서 혼구녕을 내야겠어.
남편은 휴대폰을 집어들고 아들에게 전화를 걸려 했습니다. 차 씨는 그런 남편을 황급히 만류했죠.
여보, 그러지 마요. 애초에 말을 해서 알아들을 거였으면 이러지도 않았을 거예요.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지 말자고요.
차 씨의 말에 남편은 잠시 멈칫했지만 여전히 분이 풀리지 않는 듯 씩씩거렸습니다. 하지만 이내 지금은 화를 낼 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죠. 지친 아내를 먼저 챙겨야 했습니다.
알았어. 일단은 당신 말대로 할게. 들어가서 좀 쉬어. 내가 따뜻한 물 받아놓을 테니까.
남편은 억지로 화를 꾹꾹 누르며 차 씨를 욕실로 이끌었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니 그제야 긴장이 풀리는 듯 했습니다. 남편은 차 씨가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침대에 따뜻한 차와 담요를 준비해 주었죠.
오늘은 아무 생각 말고 푹 자. 나머지는 내일 얘기하자고.
남편의 따뜻한 배려에 차 씨는 다시 한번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고맙고 미안한 마음에 차 씨는 남편의 손을 꼭 잡았죠. 그날 밤 차 씨는 남편의 품에서 겨우 잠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와 아들에 대한 서운함과 분노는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차 씨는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그 후로 차 씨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들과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라도, 하다못해 걱정하는 척이라도 해주길 바랐죠. 하지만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한 달, 여러 달의 시간이 흘러도 마찬가지였어요. 차 씨는 점점 더 실망하고 분노했습니다.
내가 자기들 때문에 그 고생을 했는데 어떻게 전화 한 통 하지 않을 수가 있어.
그리고 마침내 차 씨의 생일이 가까워질 즈음 아들과 며느리가 차 씨의 남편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이번 생일에 맞춰서 내려가겠다는 내용이었죠. 남편에게 그 말을 전해 들은 차 씨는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잘 됐네.
잘 됐다고? 나는 당신이 소식을 들으면 당장 내려오지 말라고 한마디 할 줄 알았는데.
나도 한마디 하고 싶죠. 하지만 더 좋은 생각이 있어요.
차 씨의 반응에 남편은 의아해했지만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생일 당일 아들과 며느리가 한참 운전해서 힘들게 차 씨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차 씨는 남편과 함께 그런 둘을 맞이하러 나갔죠.
고생 많았다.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지?
차 씨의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기다렸다는 듯 기지개를 켜고 허리를 두드리며 하소연을 늘어놓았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말도 마세요. 차가 어찌나 막히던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휴게소에 사람도 엄청 많고 운전하느라 진짜 진땀 뺐다니까요.
하지만 차 씨는 그런 둘에게 예상치 못한 말을 건넸습니다.
와준 건 고맙다. 하지만 이번 생일은 우리 부부끼리 조용히 보낼 예정이니 이만 돌아가 보렴.
차 씨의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당황한 듯 눈을 깜빡였습니다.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어머니?
갑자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두 사람은 말을 더듬으며 차 씨에게 되물었어요. 하지만 차 씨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단호하게 말했죠.
말한 그대로야. 너희는 이제 그만 돌아가. 이번 내 생일은 남편하고 둘이서만 보낼 테니까.
며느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차 씨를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어머니, 혹시 지난번에 저 집에 바래다 주셨을 때 저희가 뭐 서운하게 해드린 거라도 있는 걸까요? 혹시 그런 거라면 죄송해요. 화 푸세요.
하지만 차 씨는 그런 며느리의 말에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뻔히 알고 있다면 서로 이야기하기 편하겠네. 너희도 알다시피 나는 그때부터 너희 둘에게 정이 뚝 떨어졌어. 그러니 앞으로는 남남처럼 살자꾸나.
이번에는 아들이 나섰습니다. 아들은 화가 난 듯 언성을 높이며 말했죠.
어머니, 어떻게 부모 자식 간에 남남처럼 살 수가 있어요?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하지만 차 씨는 그런 아들의 반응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심하다고? 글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너희 둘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렴. 나는 그저 너희가 나에게 한 그대로 똑같이 갚아주는 것뿐이야. 인과응보라고들 하지 않니?
차 씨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듯 획 돌아서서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멍하니 서서 차 씨의 뒷모습만 바라볼 뿐이었죠. 차 씨와 남편은 집 안으로 들어와 거실 창문으로 아들과 며느리를 몰래 지켜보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차 씨의 갑작스러운 냉대에 처음에는 당황한 듯 멍하니 서 있더군요. 그러더니 이내 서로 언성을 높이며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내가 뭘 했어? 아무리 우리가 피곤해도 피곤하실 테니까 주무시고 가실 거냐고 여쭤보라고 했잖아.
당신이 그랬다고? 대체 언제 그랬는데? 오히려 피곤해 죽겠으니까 빨리 자자고만 했으면서.
둘은 격렬한 다툼 끝에 이내 차를 타고 떠나버렸습니다.
저놈들 좀 봐. 꼴 좋다.
남편은 혀를 차며 아들과 며느리의 모습을 비웃었습니다. 차씨 역시 통쾌한 마음이 들지 않는 건 아니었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한 기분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밉고 서운해도 결국은 자식들이니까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거실 불이 확 꺼지는 것이 아니겠어요. 차 씨는 깜짝 놀라
어머, 이게 뭐야?
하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한 불빛이 차 씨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남편이 생일 케이크에 초를 켜들고 환한 미소를 지으며 걸어오고 있더군요.
목인 당신 생일 축하를 할 시간이지.
남편의 다정한 목소리에 차 씨는 그제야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굳어있던 얼굴도 점차 부드럽게 풀렸죠. 케이크에는 사랑하는 아내에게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남편이 부끄러운 듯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생일 축하해. 나랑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